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육일입니다. 지금 열두 시 방향에 초저녁의 조각달이 아름답게 아파트 동과 동 사이에 떠 있습니다. 아름답게 창공에 떠 있는 조각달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점점 날이 어두워지면서 밝아질 것입니다. 창천 하늘에 떠오른 달의 모습을 잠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 오늘도 국민 모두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자유롭고 행복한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